이천이십이 년 시월 오일 새벽 공한 시경 강릉 공군 비행장에서 폭발음과 함께 화재가 발생을 했다고 에스엔에스가 요란하게 시끄러웠습니다. 군의 공식 발표와 언론의 보도가 없는 관계로 본인도 언급을 하지 않으려 했으나 트위터 계정을 통해서 퍼져나가는 도를 넘는 왜곡과 정치적인 흑색 선전, 그리고 의도성이 명확해 보이는 인민전선 전술식의 선동이 난무하여 현지 직캠 동영상을 분석해서 팩트를 전달하고자 합니다. 특히 특이한 점은 마치 누군가가 매크로를 돌리는 것 같이 트위터 계정의 게시물들이 천편일률적으로 음모론을 조장하며 어투와 논조가 모두 정치적 흑색 선전을 하는 것이 동일했다는 점과, 심지어 이천십오 년 팔월 십이일 중국 천진 폭발 사고 영상을 게시하며 강릉 현지 영상이라고 왜곡하는 내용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현재까지 유포된 영상 중에 현지 직캠이라고 신뢰를 할 수 있는 영상은 단 하나뿐입니다. 채널 가성비 육이육가 게시한 것으로, 어, 현재 보시고 있는 영상입니다. 이 영상 이외에 트위터와 유튜브에 떠도는 모든 영상은 신뢰성이 매우 낮습니다. 전술했지만 중국 천진 폭발 사고 영상을 현지 영상이라고 유포시키는 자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면 또 올라간다 또 올라간다 라는 여성의 목소리가 뚜렷합니다. 그리고 야산의 구릉지 주편에서 미사일 추진 연소로 추정이 되는 화염이 식별이 되고 칠 초 부근에는 공중에서 화염이 갑자기 사라집니다. 이후 정적이 흐르다가 십이 초 부근에서 폭발음이 들리기 시작을 해서 이십칠 초 부근까지 약 십오 초 동안 폭발음이 지속이 됩니다. 촬영 장소를 분석을 해보면 어, 우선 영상을 자세히 보면 미사일 화면이, 그 화염이 수면 위에 반사되고 있고 강의 둔치가 식별이 됩니다. 강릉에 있는 남대천과 둔치입니다. 또 초기 화면을 보면 낮은 야산의 능선이 보입니다. 이 영상을 기반으로 하여 위성으로 강릉을 확인해 보면 미사일 화염을 반사할 정도 폭의 그 남대천 수면과 둔치를 가지고 있는 곳은 두 곳이나 야산과 함께 촬영이 될 수 있는 곳은 딱 한 곳입니다. 포남동입니다. 따라서 촬영자의 위치는 포남동 강남초등학교 인근이고, 촬영자는 둔치의 위쪽에 있는 지면이나 또는 노면에서 영상을 촬영한 것으로 판-, 분석이 됩니다.
영상에서 미사일로 추정이 되는 화염은 화면의 우측에서 나타나서 어, 화면의 좌측으로 비행을 하다가 공중에서 엔진 화염이 갑자기 사라집니다. 구름 속으로 들어갔다고 추정을 할 수 있으나 이후 들리는 폭발음으로 인해 엔진 정지로 추락을 한 것으로 보는 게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 위에서 촬영자의 위치가 포남동 어, 남강초등학교 인근임을 확인을 했으므로 미사일은 내륙에서 동해 방향으로 발사된 것입니다. 영상을 분석을 해보면 게시자의 그 영상에서 발사된 미사일은 상승 중에 갑자기 추진체 연소 화염이 사라집니다. 어, 이 지금 보시는 영상은 원본 영상을 제가 재편집한 겁니다. 어떠한 이유인지 모르겠으나 발사된 미사일의 엔진이 비행 중에 갑자기 중지가 되면서 추력을 잃고 추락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영상을 근거로 한 본인의 판단이 맞다면 추락한 미사일은 활주로의 서쪽 끝, 즉 해안가인 인근에 추락 후 폭발을 했고 그 폭발을 두고 트위터 계정에서 온갖 음모론이 제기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폭발 현장이라고 공개된 사진과 위성으로 확인되는 활주로 서쪽 끝이 매우 유사합니다. 그래서 그 본인의 추론이 맞다면 추락하여 폭발한 미사일은 최소 두 번째 또는 세 번째의 그 발사된 미사일입니다. 왜냐하면 촬영자가 또 올라간다라는 말을 반복하기 때문입니다. 추가로 공개된 추락 지점의 동영상입니다. 초기 섬광 이후 추가 폭발 없이 넓은 지역에 화재가 발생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 미사일에 탑재되었던 연료가 분산되어 연소되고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결론을 맺으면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사일 북한의 화성 십이 미사일 도발에 대응하는 차원에서 군이 강릉 비행장에서 모종의 미사일을 동해상으로 발사를 하는 중에 발사된 미사일 중 하나가 엔진에 이상이 발생을 했고 문제의 이 미사일이 강릉 비행장 서쪽 활주로 끝, 즉 해안가 인근에 추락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항공기 엔진도 종종 문제를 일으키고 있으니까 미사일 엔진 이상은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는 일이고 사고의 원인을 명확하게 규명하여 개선을 하면 되는 일입니다. 아직 최종적으로 확인되지 않았지만 사망자와 부상자가 없다면 몰지각한 트위터의 게시물들처럼 정치적 흑색 선전과 군을 비난할 일도 아닙니다. 굳이 이 문제를 따지고 잘잘못을 가리고자 달려든다면 불량 엔진이 장착이 된 미사일을 생산하고 그것을 획득한 당시 정권을 비난하는 것이 도리어 마땅합니다. 그리고 또한 반드시 국산 미사일이라고 단정할 수도 없습니다. 외국에서 제작한 미사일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정확한 분석도 없이 사실관계의 규명도 없이 논리적인 사고도 없이 모든 문제를 정치적으로 해석하며 그것도 제대로 해석도 못하고 잘못을 해석하고 있으며 온갖 음모론을 양산하면서 마치 자신이 시크하고 쿨한 척하는 일부 정치 성향이 강한 사람들의 몰지각함이 국가와 국론을 분열시키는 이적행위가 되고 있습니다.
군 당국이 발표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옳은 자세이나 천안함과 같이 북한의 조평통이 개입하여 온갖 흑색 선전을 하고 이에 적극 동조하는 시민단체, 환경단체, 종교단체, 정치단체가 활개칠 듯해서 어, 미력하나마 미리 어, 시청자 여러분에게 팩트를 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